출애굽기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홍해를 건넌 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찬양의 내용을 계속 묵상합니다. 첫째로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셨음을 찬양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이 하나님을, 여호와를 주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인이 되신 여호와께서 우리를 인도하셨다. 그것을 찬양하였습니다. 인자하심으로 찬양하, 인자하심으로, 어, 인자하심으로 인도하셨다. 먼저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께서 인자하심으로 인도하셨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인자하심은 자비하심과 같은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구속받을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구속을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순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봐주셔서 우리가 어떤 특별한 민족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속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봐주심으로 거저받은 구속을 받은 백성인 것을 자기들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그 철저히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자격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구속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구속하신 백성을, 백성을 하나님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주의 힘으로 인도하셨다. 주의 힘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인도하심을 그들은 조금 전에 목격하였습니다. 홍해를 가르게 하시고 또 그 이전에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보여주신 것들을 그들은 보았고 또 그들은 목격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고 그 모세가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마른 땅으로 걸어서 건너게 하셨다는 것, 이것 자체 하나님의 힘이다, 하나님의 능력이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힘으로 구속을 받은 백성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고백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책임지신다는 것을 여기서 깨닫게 됩니다. 두 번째로 계속해서 찬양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여러 나라들을 두렵게, 두려움에 빠지게 하셨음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들이 이제 홍해를 건너서 행할 때에 주변에 있는 크고 작은 여러 나라들을 두렵게 만드셨다. 모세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이 홍해를 건넌다고 해서 모든 일이 끝나는 게 아니고 건너편엔 또 다른 민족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두렵게 하셔서 몸을 얼음같이 굳게 만들었다, 그것입니다. 최강의 블레셋 주민들을 두렵게 만드셨고 에돔의 두려움과 모압의 두려움들을 또 가나안의 백성들을 낙담하게 만들어서 그들이 아무 행동도 하지 못하게, 우리가 섣불리 행동했다가는 우리도 당해, 우리도 죽고 말 거야, 망하고 말 거야, 이렇게 그들의 마음이 낙심하게 만드셔서 주변의 크고 작은 나라들이 크고 작은 나라들이 기가 죽고 방해할 생각조차 하지 못하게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히 한 것 없이 하나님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꽉 잡아놓으신 거예요. 꽉 잡아놓으셔서 어떤 행동도 섣불리 하지 못하도록 그들의 마음을 꽉 붙잡으셔서 낙심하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지 이스라엘이 지나가기까지 마음을 졸이며 숨을 죽이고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무사히 지역을 통과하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조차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놓으셔서 아무 행동을 못하도록, 결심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사람들의 마음도 묶어 놓으시고 사람들의 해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도 무산시키시고 아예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그들이 두려움에 떨게도 만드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변의 나라들을 두려움으로 사로잡아 묶으셨다라고 모세가 그렇게 찬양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기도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사람의 마음을 묶어주세요. 아무 결심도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판단을 묶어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려움을 갖고 바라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의 계획을 찬양하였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기업을 맡을 사명을 받았고 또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처소를 만들어야 될 사명을 받았는데 바로 이것이, 이 사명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우리가 왜 가나안에 가야 되느냐? 우리가 왜 여기를 건너왔느냐? 우리가 왜 출애굽을 하느냐? 우리가 왜 여기 이 홍해를 건너서 왔는가? 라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에게는 사명이 있다. 그것은 우리가 들어갈 땅을 하나님의 처소로 만들어야 된다. 하나님의 처소인 성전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 땅 전체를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곳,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그 사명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주님의 처소인 성전으로 만들어야 될 사명을 받았음을 찬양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명을 받은 민족이다. 우리가 갈 곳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아야 될, 처소로 삼아야 될 그러한 사명을 받은 사람이다. 분명히 선포를 하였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이런 은혜를 입었나? 우리가 왜 이렇게 이런 은혜를 입었을까? 모세는 생각해 봤습니다. 그들은 그 모세는 지금까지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을 통하여서 아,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가 가는 곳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고 처소로 삼아야 될 사명을 받았구나 라는 것을 그들에게, 이스라엘에게 선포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실 땐 계획이 있으십니다. 하나님 왜 나를 구원하셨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우리는 묻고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의, 우리의 사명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사는 곳을 여호와의 거하시는 처소로 만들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야 될 사명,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사명이라고 하고, 그것을 우리는 복음 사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는 그런 사명이 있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는 주님의 사명을 받은 사람이죠. 그래서 나 같은 죄인을 살리셨고 나 같은 사람을 주님이 구원하셨음을 우리도 알아야 합니다. 이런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도 인도하시고 오늘 또 우리에게도 우리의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묶어 놓으시고 때로는 위험한 사람들, 위험한 계획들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시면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면서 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 이 사명을 내가 있는 곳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라 라고 하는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